보이지 않는 염증들이 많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이제 암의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양과 해독의 식사법으로 건강한 삶을 안내하는 완전해독연구소의 류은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몸속 암세포를 만드는 최악의 독소는 무엇인가요?
네, 독소라는 말을 들으면 왠지 강한 독, 직접 바로 먹자마자 죽는 그런 뭐 청산가리나 뭐 비소 같은 그런 맹독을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 독소라는 것은 우리 일상생활에 매우 가까이 있습니다. 어, 쉽게 뭐 우리가 가공식품만 먹어도 식품 첨가물이 들어있죠. 뭐 최소 사십 가지 이상 첨가물들도 독소가 되고요. 또 화학약품을 또 많이 드시잖아요. 좀 혈당, 혈압 이런 것들 때문에 관리하시느라고 드시는데요. 일단 화학 성분이 몸에 들어오는 것도 독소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이것은 많이 간과하기 쉬운데요. 소화대사 독소라고 제가 좀 이름을 만들어 봤는데요. 소화 과정에서 생겨나는 여러 대사산물 찌꺼기들이 몸에서 잘 배출이 안 되고 또 지나치게 많이 생겼을 때 또 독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뭐 그 외에도 뭐 중금속도 큰 독소가 되죠. 미국에서는 임산부들이 이 중금속에 오염된 바다 생선들을 먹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치명적인 위험이 있기 때문에 중금속도 큰 독소가 되고요. 뭐 미세 플라스틱 요즘 참 문제 많죠. 이 플라스틱 용량이 과하게 우리 주변에 늘 이제 숨 쉬는 동안에도 사실 늘 하루 종일 먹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뭐 그 외에도 뭐 과일이나 채소, 여러 농산물들도 수입된 것들도 많이 있다 보니까 이제 농약 성분이 다 제거되지 않은 채로 먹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공기 중에도 뭐 매연이나 대기 오염 물질을 통해서도 독소가 들어올 수 있고요. 또 환경 호르몬이라 그래서 접하는 여러 물질들이 잘못된 과정을 통해서 또 어떤 음식의 포장지를 통해서도 우리 몸에 작용하는 그런 성분들로 또 들어오기도 합니다. 자, 이런 것들이 주변에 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그냥 독소는 매일 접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독소들이 하루 동안에 쌓이는 양은 적은 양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이런 생활을 바꾸지 않고 계속 하게 되면 매일매일 조금씩 수개월 동안, 수년 동안 계속 쌓여간다는 거죠. 이렇게 쌓여가는 몸의 환경에서 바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이런 독소들이 많은 몸에서는 정상적인 우리 몸의 신진대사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결국 암세포가 좋아하는 환경으로 바뀔 수 있게 됩니다.
독소가 몸속 산소를 빼앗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 독소는 혈액순환을 방해합니다. 말 그대로 우리 몸에는 혈액을 통해서 충분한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해야 되는데 뭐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게 중금속이든 환경 호르몬이든 뭐 소화 대사산물 독소든 뭔가가 있기 때문에 이 적혈구의 산소 이동을 방해하고 또 혈관 내벽도 점점 염증이 생기거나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혈관 자체의 건강도도 떨어지게 됩니다. 중금속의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혈액의 적혈구를 손상시키기도 하고요. 또 트랜스지방 같은 경우에는 혈관 자체에 바로 문제가 되는 건 다 알고 계시잖아요. 손상된 혈구들, 또 여러 독소 성분들이 혈관벽을 지나가면서 혈관 내벽에 상처를 냅니다. 이 상처가 또 우리 몸은 가만히 안 두고 복구하려고 하죠. 재생하고 치료하려고 하기 때문에 염증이라는 과정이 또 생기게 되면서 혈관에서 더 큰 문제가 생기게 되죠. 이러한 독소 자체의 문제, 또 적혈구 손상의 문제, 이런 문제들로 인해서 독소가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이런 결과를 만들게 됩니다. 네, 두 번째는 독소 자체가 미토콘드리아를 파괴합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우리 몸에서 전기를 만들어내는 에너지 발전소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에이티피라는 것을 생성을 해내야 되는데 독소가 많은 환경에서는 미토콘드리아가 충분한 뭐 에너지를 생성할 수 없는 환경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직접적인 미토콘드리아 손상도 일어날 수 있겠지만 간접적으로 어떤 영양소를 제대로 공급하지 못하기 때문에 미토콘드리아의 기능 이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또 미토콘드리아가 하는 아주 중요한 일 중에 하나는 세포의 성장 분열 횟수를 조절하는 겁니다. 뭐 약 육십 회에서 백 회 정도 분열하고 나면 세포들이 이제 사멸하게 되는데요. 이런 횟수에 있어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미토콘드리아가 손상이 되면 분열 횟수가 정상적으로 조절이 되지 않으면서 무한 증식하는 세포로 또 바뀔 수가 있게 됩니다. 미토콘드리아 손상이 직접적으로 이 독소가 주는 큰 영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독소가 이제 만성 염증을 일으키면서 이 만성 염증이 된 몸 상태에서는 이제 산소 공급을 못하게 되는 상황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염증이 생긴 부위를 보면 우리가 피부에서 생기는 염증도 보면 빨갛게 부어오르면서 조직의 변성이 일어나잖아요. 우리 몸은 그것을 어떻게든 빨리 재생하기 위해서 여러 성장 인자들, 뭐 혈관 생성 인자나 뭐 아이지에프 원 같은 여러 성장 인자들을 막 보냅니다. 그런데 이 성장 인자들이 보내는 그 환경 자체는 암세포도 같이 커질 수 있는 환경이 됩니다. 염증이 많은 부위는 곧 암세포가 잘 자라날 수 있는 환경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독소가 많이 쌓인 환경에서는 산소 공급이 잘 되지 않고 적혈구와 혈관에 손상이 일어나면서 미토콘드리아 손상과 또 염증 생성으로 인해서 결국 암이 좋아하는 환경을 만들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독소가 몸속에 쓰레기 염증을 만드는 이유가 있나요?
네, 염증이라는 말을 딱 들으면 일단 뭔가 약간 붓고 아프고 이런 것들을 생각하기 쉬운데요. 이렇게 눈에 보이는 염증과 우리 몸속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염증이 있습니다. 더 위험한 것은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염증이죠. 이것을 미세염증이라고도 하고요. 이제 만성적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만성염증이라고 합니다. 병원에 가면 씨알피라는 이제 수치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그것이 우리 몸에 염증이 많은 상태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는 혈액검사 수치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깥에서 피부나 눈에 보이는 염증들은 우리가 대처하기가 참 그래도 쉬워요. 약을 먹기도 하고 소염제를 쓰기도 하고 어, 대처하기가 그래도 쉬운데 보이지 않는 염증이 항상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바로 이 독소로 인해서 몸속에 생기는 보이지 않는 염증들이 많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이제 암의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독소가 많으면 왜 염증이 바로 생기게 되는 걸까요? 네, 말 그대로 독소는 우리 몸에 불필요한 겁니다. 이것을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몸에서는 어떻게든 이물질이 들어왔다라는 신호들을 주고받으면서 면역세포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일을 합니다. 이 면역세포들이 한 군데에서만 일하는 게 아니고 뭐 혈관 수준에서, 뭐 위에서, 간에서, 장에서, 심지어 뇌에서 아주 다양한 곳에서, 뭐 관절도 그럴 수 있고요. 염증이 계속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면역세포들은 어떻게든 염증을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염증성 매개 인자와 사이토카인들을 만들어냅니다. 만들어내는 과정 속에서 이러한 물질들이 많은 환경이 곧 암세포가 생길 수 있는 환경과 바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여러 뭐 엔에프 카파비나 뭐 인터류킨이나 티엔에프 알파, 뭐 티엔에프 베타, 뭐 이런 다양한 염증성 물질들이 결국 이제 아이지에프 원이라는 인슐린과 비슷한 성장 인자들, 그리고 혈관 신생 인자들을 만들어내면서 그 부분에서 어, 염증을 제거하기도 하지만 종양이 새롭게 생길 수 있는 환경과 같아지게 됩니다. 이제 종양, 뭐 미세 환경이다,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계속 염증 세포와 또 암세포가 같이 커질 수 있는 환경이 새롭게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면역 세포들이 제거하려고 하-, 일을 하다 보니까 원래 제거하는 일을 잠깐 하는 것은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것은 미세염증이 만성염증으로 커져갈 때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수년 동안 생활 습관이 바뀌지 않고, 어, 계속 스트레스를 받고 또 먹는 음식이 동일하고, 어, 수면도 좋지 않은 독소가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는 환경에서는 미세염증이 만성염증으로, 만성염증이 이제 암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원래 적을 공격하고 제거하는 이런 면역 작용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죠. 이것이 너무 장기화됐을 때도 또 하나의 다른 질병, 어, 굉장히 복합적인 질환들을 가지고 있는 암이라는 질병의 원인이 또 될 수가 있습니다.